안녕하세요. 시장을 단순하게 보는 게 아니라 수급의 흐름으로 해석하는 박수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란 솔라의 이십 퍼센트 폭등의 진짜 의미를 정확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가 이렇게 급락이 끝나고 나온 이 거래량의 의미가요. 최근 솔라는 삼백이십 원에서 백 원 초반까지 거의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 이 코인 끝났다 이런 느낌이죠. 근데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바로 거래량입니다. 그런데 오늘 솔라의 거래량이 이백칠십억 이상이 터졌습니다. 이건 평소 거래량의 열 배 이상입니다. 급락 후 바닥에서 터지는 초대형 거래량, 이것은 세력의 진입 아니면 청산 끝 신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거래량은 단순한 dead cat 반등이 아니라 세력의 손바뀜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바닥에서 거래량이 폭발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은요. 솔라의 일봉을 자세히 보면 백오 원 근처에서 한번 반등의 꼬리를 만들었고 그 이후 거래량이 급증하며 가격이 버티는 구조가 나왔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세력이 정리할 구간이면 가격을 올리지 않습니다. 던지는 물량은 가격을 찍어 누르면서 처리를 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솔라는 폭발적 거래량에도 가격을 크게 누르지 못했습니다. 저점을 빠르게 회수하면서 반등 캔들을 만들었고요. 심지어 오늘 종가는 고가권에서 마감이 됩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신호예요. 누군가가 이 가격대에서 강하게 사주고 있다. 즉 강한 매집, 가격 방어, 단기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솔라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요, 두 개인데요. 솔라를 보는 핵심 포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 구십오 원. 이 자리는 최근 급락의 저점입니다. 이 아래로는 세력이 밀어버릴 수 있는 구간인데 단 하루도 제대로 깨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바닥 신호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백십오 원. 이 자리는 일 차 저항입니다. 여길 돌파하면 백삼십 원에서 백오십 원까지 기능 구간이 한 번에 열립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은 백십오 원 돌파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십 퍼센트나 올랐네? 그냥 반등 아니야? 라고 쉽게 생각합니다. 근데 바닥에서 초대형 거래량이 터지고 가격이 눌리지 않은 채 종가를 강하게 마감을 했다. 이 조합은 절대 흔하지 않습니다. 특히 대량 손바뀜 이후 첫 반등 캔들은 추세 전환의 시작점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솔라 차트를 따로 매집 구간, 그리고 목표 가격, 단기, 중기 대응법, 그리고 눌림목 진입 구간, 깨지면 위험한 자리, 이런 구간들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둔 자료가 있습니다. 그 자료는 사실 유튜브에서 공개하기는 어려워요. 필요하시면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입니다. 여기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어서 제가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Lockup 해제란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것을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 의미합니다.
통상적으로 lockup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lockup 해제 직전의 모습들인데요. lockup 해제 후에는 급락이 나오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이 급등하는 흐름이 연출이 됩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실제로 리플의 씨이오인 갈링하우스는 리플 엑스알피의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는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봤을 때 이미 알 사람들은 실제로 가격을 뻥튀기 한다는 걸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그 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lockup 해제 후에는 급등 후 급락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매수하고 lockup 해제 후에 매도하는 전략을 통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 가능한데요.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라 제가 중요한 내용은 모자이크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문서에는 재단 측의 lockup 해제 일정부터 소각량, 분기 목표가까지 모두 나와 있는데요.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매도를 할 겁니다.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면 대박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역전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이 귀중한 자료의 모자이크 없는 원본 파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통해서 반드시 물리신 코인에서 안전하게 탈출하고 코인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코인판은 정보전입니다. 정보와 자금력이 부족하면 이길 수 없는 시장입니다. 하지만 코린이 분들은 이 두 가지 모두 부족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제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통해 여러분들은 대박과 인생 역전을 만들어 가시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 저희 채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해볼 건데요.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역대급 폭등이 예상되는 대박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 폭등 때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었던 코인인데요. 제가 그때도 대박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분들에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문자로 전달드렸었고 받아가셨던 분들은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일 차 폭등 이후에 세력들이 다시 미친 듯이 쓸어 담으면서 매집을 한 상태입니다. 그 이후 개미들도 털어내며 이 차 폭등을 위한 준비를 거의 끝마친 상태고요. 그래서 이 차 폭등 전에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이렇게 대박 종목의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을 통해 올 한 해 정말 행복한 마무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말 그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선물인 만큼 그 어떤 대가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편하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제 영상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선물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